우리 함께 볼 말씀은 민수기 1장 44절부터 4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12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은 싸움에 나갈 장정들, 그 군사만 60만 명으로 이제 계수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요셉에 의해서 애굽으로 초대받은 그 야곱과 아들들이요, 그때 100명도 안 되는 적은 숫자였거든요. 그런데 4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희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은 수로 번성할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그 언약이 성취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그 말씀과 같이 이에 합당한 모습으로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갖추어 나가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 앞에 많은 환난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가나안을 장악하고 있는 그 강한 원주민들이, 그 대적들 또한 기다리고 있겠죠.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할 것을 말씀하셨거든요. 그 땅에 반드시 들어가 그곳을 장악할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무엇입니까? 그 모든 있을 어려움이나 고난들은 끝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거죠. 때로는 환난, 어려움 다 있을 것이지만은 그 모든 것을 결국은 이기게 하시고 반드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는 것이죠. 그래서요, 성도는요, 이것을 볼 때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는 것이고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그 발걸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발걸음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 비록 어려운 일, 고난의 일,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 앞에 벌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늘 가나안에 소망을 두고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미 영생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거룩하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합당한 모습으로 늘 깨어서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민수기는요, 비록 하나님의 선민임에도 불신앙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쉽게 바뀌지 않고 심지어 하나님께 반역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반역한 자들을 철저하게 징벌하시고요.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민을 향한 그 모든 그 언약과 그 은혜를 걷어버리시진 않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들이 돌이킬 것을 늘 말씀하시고요. 돌이킨 자들은 언제든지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넓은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시죠. 우리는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크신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할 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 또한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늘 점검해야 돼요. 무엇을요? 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만을, 하나님의 희생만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가? 이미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고 지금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정말 지금도 아무 값도 치르지 않고 은혜로 누리고 있는데요.
정말로 우리에게 이 사랑을, 이 사랑에 대한 가치를, 이 사랑을 정말 우리가 안다고 한다면은 뭡니까? 나 또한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 열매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것을 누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성도라 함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 큰 사랑으로 구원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자기의 모든 것을 주시고 얻은 귀한 존재들이라는 거죠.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이것을 깨닫게 된다면은 어떠한 은혜가 임하게 되어집니까? 나 중심의 신앙생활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이 지체에 대한, 이 공동체를 향한, 교회를 향한 우리의 다른 기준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요즘 제가 읽는 책이 이제 교회라는 책입니다. 그 책을 보면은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 싸우고 갈등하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전에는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갈등하고 교회 안에서 때로는 싸웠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교회 안에서 싸운다는 것은 그 교회를 향한 기대감이 있고 그 교회를 향한 사랑이 어찌 보면 있다는 거죠. 근데 요즘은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교회 안에서 갈등하지 않아요. 교회 안에서 싸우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교회 가면 되니까. 어찌 보면 좋은 것 같지만은요, 겉으로는 갈등이 없고 싸움이 없으니까 좋은 것 같지만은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아이들은 뭐 싸우면서 큰다. 그 과정을 통해서요, 그 안에서 정말로 성령의 은혜 안에서 결국은 성장시켜 나가시는 것인데요. 그런 하나 되는 가정 중에 때로는 갈등도 있고 때로는 어려움도 있지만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이 공동체에 대한 그 계획도 깨닫고, 근데요, 그 모든 것을 그냥 회피해서 나간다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내가 중요하기 때문에, 오직 나를 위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그 교회가 바른 교회라고 한다면은 그 안에서 나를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기회로 삼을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그 책의 내용을 보면서 아, 그럴 수 있겠다. 이 시대가 정말 그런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고 있구나. 모든 것이 이제는 좋은 것 같죠. 갈등할 필요 뭐 있냐. 이 세상에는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근데요, 이 지상에 어떤 교회도 완전한 교회라는 것은 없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은혜 안에서 하나 되어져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것을 배우고 그것을 정말로 갖춰 나가는 것이 바로 민수기의 내용들입니다. 이제는 너희들이 너희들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너희 지파대로 그냥 자기 지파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성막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알고 마음이 하나 돼서 나가는 것, 그것을 준비하는 것이 바로 민수기 내용이라는 거죠. 우리도 이 축복 속에 들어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수요 예배 있습니다. 정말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은혜와 이 축복 속에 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알고 주님이 원하시는 뜻과 그 계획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지는 우리 모든 성도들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